낚시는 손맛이라고들 합니다. 그런데 견지낚시는 손맛의 극대화를 향해 발전해 왔습니다. 요만한 피라미가 바늘을 툭 건드린 것조차 그대로 견지대로 전해지는데 이만한 누치가 바늘을 문 채 물살을 타고 있는 힘껏 달린다면. 안녕하세요, 여백입니다. 왜 파리채 같은 그런 낚싯대로 낚시를 하느냐? 릴을 쓰거나 그렇게 해서 좀 더 쉽고 편하게 고기를 끌어내면 되지 않느냐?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질문을 하십니다. 맞습니다. 견지 낚싯대는 불편하고 투박합니다. 물론 과거에 비해서 좀 더 날렵해지고 가벼워졌어요. 고기를 몇 마리만 잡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긴 해요. 하지만 불편하고 투박한 건 사실입니다. 견지낚시에 릴이 적용된 것도 이미 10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불편하고 투박한 낚싯대를 계속 사용하느냐? 바로 손맛 때문입니다. 견지낚시는 손맛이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변해왔어요. 이 아날로그적인 낚싯대는 다른 무엇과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극한의 손맛을 가져다 줍니다. 견지대의 이 부분을 설장이라고 하는데요. 설장의 내구성은 계속해서 향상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중간대라고 하는데 중간대도 고탄성 소재들이 적용되면서 탕탕 튀는 강대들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보통 낚싯대들은 물고기를 걸면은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물고기의 힘을 뺍니다. 낚싯줄이 낚싯대 끝에서 나가서 그래요. 근데 견지대는 다릅니다. 견지대로 고기를 걸면 낚싯줄이 낚싯대 끝에서 나가는 게 아니라 설장의 가장자리인 섭대, 이 대나무 부분을 섭대라고 하는데요. 섭대에서 줄이 나가요. 그러니까 이게 위아래 운동을 하면서 설장이 비틀리는 좌우 운동이 함께 일어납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 기타줄이 있으면 기타줄을 땅 튀기는 그 진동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물고기를 걸어서 막 고기가 나가서 줄이 풀려나가면 띠 이런 식으로 줄이 풀려나가는 게 아니라 견지대는 땅 땅 땅 땅 땅 이런 식으로 줄이 풀려나간다는 거예요. 그 진동이 손으로 전해오기 때문에 손맛이 굉장한 겁니다. 그래서 견지낚시에서 물고기를 걸어서 줄이 풀려나가는 거를 설장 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왜 설장 풀린다가 아니라 탄다라는 표현을 쓰냐면 가야금이나 거문고에서 연주하는 것을 가야금 탄다, 거문고 탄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줄을 튕기는 거예요. 그 튕기는 진동이 손으로 전해오는 겁니다. 그리고 물고기가 걸리면 견지대 설장 부분에서 줄이 이렇게 풀려나갑니다. 견지낚시의 설장의 폭이 대략 7cm 정도 되는데 이 줄도 7cm 간격으로 딱딱딱딱 반복 데미지를 입습니다. 견지낚시는 카본 라인을 기본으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데미지 때문에 더 고급 라인을 사용하려는 시도가 많이 있었어도 그 정착이 잘 안 된 이유는 견지인들이 싸구려줄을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줄 소모가 워낙 심해서 그렇습니다. 고급 라인을 두 번 사용하느니 그냥 새 줄을 쓰는 게 낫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줄 소모가 이렇게 심하다는 거는 그만큼 손맛이 엄청나다는 뜻입니다. 그럼 아예 라인의 호수를 높여서 두껍고 튼튼한 줄을 사용하면 되지 않느냐라는 의문이 들 수 있어요. 물론 바늘 액션에 불리하다는 단점을 떠나서 손맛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견지낚시를 즐기는 사람들은 라인을 3호, 4호, 5호 이렇게 오버 스펙으로 두질 않아요. 손이 둔탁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늘도 마찬가지예요. 크고 두꺼운 바늘이 튼튼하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뭐 13호, 15호, 17호 이렇게 오버 스펙으로 두질 않아요. 바늘이 크고 두꺼운 게 바늘 액션에 불리하다는 단점을 떠나서 그렇게 오버 스펙으로 두질 않습니다. 왜냐? 이유는 손맛의 극대화 때문입니다. 나한테 고기만 한 마리 걸려봐라. 내가 이걸 힘으로 무조건 끌어내겠다. 이건 그렇게 해피한 게 아니에요. 내가 노리는 어종을 끌어낼 정도의 스펙으로 세팅을 하고 그것을 고기가 걸렸을 때 감칠맛 나게 끌어내는 묘미가 정말 짜릿합니다. 이게 손맛이죠. 아, 이걸 말로만 설명하려니까 진짜 힘드네요. 뽀삐야, 물어와.